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당구선수 스롱 피아비의 최근 근황 소식으로는 예능 프로그램 한국의 반하다 국제부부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캄보디아 당구 영웅으로 당구 국내 랭킹 일 위, 세계 랭킹 육 위라고 하는데요. 대단한 당구 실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구선수 스롱 피아비의 수입 남편 등 다양한 정보와 과거 리즈 시절 사진이 궁금해져서 살펴봤습니다. 그럼 밑에서 아름다운 인스타그램 사진부터 남편 사진을 보실까요? 먼저 당구선수 스롱 피아비 프로필부터 보겠습니다. 본명 스롱 피아비, 국적 캄보디아, 천구백구십 년 구월 십이일 생으로 만으로 나이 서른 살이네요. 고향 지역은 캄퐁참이며 키 백육십칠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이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가족 사항은 남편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속사 라코스포츠의 전시 소속팀 블루월리조트로 데뷔 시기는 이천십육 년 프로 데뷔라고 하네요. 그 밖에 혈액형, 학력 정보는 알려지지 않았으며 수상 내역은 코리아 당구 그랑프리 여자 삼 쿠션 개인전 준우승, 제팔 회 국토정중배 전국당구대회 여자 삼 쿠션 이 위, 여성가정부 장관 가족정책유공 표창, 엠비엔 여성스포츠대상 특별상, 철원 오 대 쌀배 삼 쿠션 전국당구대회 우승 등이 있습니다. 스롱 피아비 직업 배우 겸 프로 당구선수로 현재 한국에 살고 있습니다. 과거 학창시절 꿈은 의사였지만 가난한 가정형편 때문에 칠 학교 시절에 학교를 중퇴했다고 하네요. 학교 중퇴 후 아버지 감자 농사를 도우며 살았다고 합니다. 이후 지인 소개로 지금의 남편 김만식을 만나게 되었고 이천십 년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후 한국 충청북도 청주시에 오게 되어 남편 김만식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남편 김만식과 나이 차이 스물여덟 살 차이이며 남편 직업은 원래 인쇄업자였지만 이천이십 년부터 인쇄업을 그만두고 당구장을 열었고 아내 매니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밖에 프로그램 인간극장, 노는 언니 등에 나왔습니다. 스롱 피아비의 과거 리즈 시절 사진을 보니 아름다운 외모가 돋보입니다. 성형수술은 안 한 것 같으며 항상 아름다운 동안 얼굴, 탄탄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구계에서는 당구 여신, 당구 여왕으로 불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자녀 계획에 대해서는 남편이 아이를 원하지 않아 자녀는 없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과 결혼을 하여 한국 귀화를 할 수 있는데 취득하지 않는 이유는 캄보디아 국적을 가지고 있어야 세계대회에서 우승하면 캄보디아에 금메달을 안겨주고 싶어서라고 하네요. 캄보디아 반응에 대해서는 스롱 피아비는 인기 스타로 캄보디아 정부에서 당구연맹을 창립해줬다고 합니다. 스롱 피아비가 당구 선수가 된 계기는 이천십일 년 남편을 따라 당구장에 가게 되었고 그때 처음으로 큐를 잡았다고 합니다.
처음이지만 당구 실력이 좋아 본격적으로 당구를 하게 되었으며 하루에 십이 시간씩 당구 연습을 했다고 하네요. 뛰어난 당구 실력으로 이천십사 년부터 전국 아마추어 대회를 참가하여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는 정식 선수 등록을 하였고 전국 대회에서 우승을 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국내 당구 선수 일 위에 올랐으며 세계선수권, 아시아 선수권에서 우승하면서 세계 랭킹 삼 위가 되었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이월 피비에이로 이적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는 피비에이 팀리그 드래프트에서 일 순위로 블루월리조트에 지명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수입에 대해서는 당구 상금이 많지 않지만 대신 후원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스롱 피아비는 남편과 결혼한 지 십 년 차로 남편이 평소 세상 친절하고 다정하지만 당구를 치면 남편이 세상에서 제일 무섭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널 피아비큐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남편이 평소 집안일을 다 해준다고 하네요. 콘텐츠는 당구 대결, 댄스, 당구 대회, 일상 브이로그 등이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 일 기준 구독자 수 육 점 오팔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럼 앞으로도 광고, 화보 모델, 드라마, 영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당구선수 스롱 피아비의 과거 수입 남편 집안 연봉 이혼 등 다양한 정보와 인스타그램 사진을 살펴봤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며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